감자야 고구마.
안녕하세요, 저희는 감자!
고구마입니다. 예! 여러분, 저희 그때 노래 한번 해봐.
한 4월쯤이었죠. 시세 예약 견적 피딜!
무슨 말인지 모르시죠? 저희가 피딜 광고 앱을 찍었었거든요. 근데 피딜 분들이 이번에 또 협찬을 해주셨어요.
피딜이 뭐냐면 배민 같은 건데 수산물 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수산물 전용으로 해가지고 전국 각지에 가맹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신선한 횟감을 좀 신속하게 배달을 해주는 그런 앱인데,
그 앱 들어가시면 이제 시세가 얼마인지 예약, 그 방문 예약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네.
또 투명하다는 얘기를 할 수 있어. 거의 시세가 다 나와 있어가지고 뭐 눈탱이를 친다던가 이런 거는 절대 없습니다.
아무튼 네.
하여튼 피딜에서 도미 보내주신다 그래가지고 뭐 오늘 아마 도미 먹방이 되지 않을까.
아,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빨리 도미가 왔으면 좋겠다. 언제 오죠?
벌써 왔다고? 내가 나갈게! 누구세요?
배달 왔습니다.
오, 배달 일찍 오셨네요.
시세 예약 견적 피딜 배달 왔습니다.
야,
뭘?
이걸 줬어, 이거를.
뭐? 야, 이게 왜 와?
살아있어. 잡아. 일단.
앉아 빨리 이제.
아, 앉으라고요?
앉아서.
네, 저희가 참 살아있는 정말 싱싱한 도미를 <laughs> 도미를
피들이 이 정도입니다. 진짜로. 이렇게 그냥 생짜를 주시네. 하여튼 이거 일단 주셨으니까 뭐 어떻게 회를 뜨던.
네, 요리 잘하잖아요.
그래, 회는 한 번도 안 쳐봤는데. 아, 진짜 피곤하다 진짜.
우리가 최대한 너를 맛있게 해줄게.
일단 뭐 어떻게 회를 쳐봅시다.
네, 네, 네.
일단 뭐 이거 어떻게.
자, 고고고!
자, 그럼 회 한번 쳐보겠습니다.
화이팅!
네가 장갑 두 개 꼈으니까 네가 해.
제가요?
여기 아가미를 잡고 여기를 이렇게 잡아야지.
네. 꼬리부터 잡아. 그러니까 내가 두 개를 이렇게 다 잡아요?
그럼 내가 잡아 이렇게 더?
잠깐만요.
야, 너 칼, 너 놀래가지고 나한테 던지면 안 돼.
아.
어, 씨발.
오!
이 뭐야?
오!
뭐야?
이 새끼 봐라 이거?
아, 니 뭔데? 이게 뭔데?
우리 감자 고구마다! 누가 말하면서?
여기 어디야? 횟집 아닌지?
여기? 우리 사무실인데?
뭐라카나? 나 횟집 가야 되는데 여기 어딘데?
너 횟집 가야 된다고?
<laughs> 잘못 배달 온 거였어?
니네 회 잘 치나? 자신 있나?
아니, 우리 회 한 번도 안 쳐봤는데?
씨발, 빡대가리가 그 회도 못 치는데 왜 칼을 들고 설치노? 뭔데? 빨리 횟집으로 안 보내나?
아, 그게 나을 수도 있겠다. 그럼 너 어디 횟집 가고 싶어?
빡대가리가 당연히 노량진 가야지. 노량진.
도미야, 오늘 날씨가 추워. 그래서 네가 걸어서 횟집까지 가기는 너무 멀어.
미친나, 내가 걸어가?
너무 멀어. 그래서 우리가 유튜브 보면서 회 치는 걸 우리 한번 보자. 영상을 한번 볼 테니까 너 기다리고 있어. 네가 수고스럽게 횟집까지 안 가도 돼. 우리가 회 한번 쳐줄게.
형 요리 잘한단 말이야.
와, 나 못 믿겠는데.
자, 우리가 유튜브로 일단 공부를 하고서 회를 한번 치는 영상을 한번 찾아보자.
고르시죠. 구독 알람!
아, 회를 이렇게 치는 거구나. 야, 이제 어디 갔냐?
도미야!
아, 저 걸뱅이 새끼들 어떡하지?
야, 어디 갔지?
아, 와, 나 씨, 여기 나가는 문이 어디고. 와, 씨, 큰일 났네. 와, 씨. 와, 나 화장실 갔다 왔다.
이 새끼 여기 있었네. 이 새끼.
화장실.
여기 있었네!
진짜다, 화장실.
그래, 정말 횟집에 가고 싶다고?
마, 네 빡대가리가 똑같은 말 하게 할래?
뭐야?
우리가 피디를 이용해서,
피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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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피대 알지? 피대, 피대, 빨리 불러라. 피대, 전화해라, 피대.
얘가 진짜 여기 있기 싫은가 봐요, 여러분. 저희가 그냥 마음 편하게, 그러니까 내가 PD 전화해볼게.
네, 피디를 이용해서 최고의
잠깐만.
피대.
횟집으로 널 보내줄게.
띠띠띠띠띠. 아니, 사장님, 아니 이거 도미를 대표님이 사는 거를 보내주셔가지고,
몇 톤데? 어딘데? 그럼 죽을까? 에?
얘가 지금 거길로 가고 싶댔는데, 예, 일단 그럼 예약을 5시로 해주세요.
얘야? 빨리 안 가나? 지금, 당장.
5시로. 알겠습니다. 일단 예약 5시로 해놨고, 일단 5시까지는 우리랑 좀 있어야 돼.
지금 2시인데? 5시에? 빨리 안 가나? 지금, 지금.
좀만 기다려 임마. 일단 5시까지 우리랑 재밌게 좀 놀자. 알았지? 차도 좀 마시고.
아, 뜨거!
콜. 레이스.
콜! 콜! 콜!
콜?
남자아이가.
콜?
아, 미숙이 보고 싶네.
도미, 너 여자친구 거짓말이지? 여자친구 없지 너?
빡대가리가, 진짜.
너는 없어야 돼. 너 없을 거야.
우리 낚시 가자. 바다 낚시나 가자.
미친나. 어? 이제 내 진짜 간다. 노량진,
자, 저희는 지금 오늘 저희와 하루 종일 모험을 했던 미와 같이 왔는데, 일단 미야, 네가 원하는 곳으로 왔다.
아이고, 얘 냄새. 바다 냄새.
자, 여기는 노량진 수산시장이고요.
네.
피딜 여기 그 협력업체 사장님이 계셔서 오늘 여기 우리 도미 예쁘게 좀 잘 봐주세요.
고생했다. 감자, 고구마, 안녕. 이쁘게 쳐줘 있어.
와우.
와우.
자, 여러분, 저희는 지금 노량진 수산시장에 위치한 중앙 식당에 와 있어요.
회. 네.
우리 하루 종일 저희랑 같이 놀았던 우리 미가 그토록 원했던 회가 되고 싶다던.
네.
내가 막 커피도 먹고 낚시도 하고 막 다 했어 막.
얘가 개입니다. 정말 얘가 개야? 서비스로 주셨어요. 도미야, 고생 많았어.
자, 저는 이렇게 쌈을 싸서 먹습니다. 저는 도미상 스미마센.
감사합니다. 오,
봐라. 나 맛있지? 나 맛있지? 뱃살 먹어라. 내 뱃살.
피딜에서 보내주신 그 도미랑 같이 오늘 하루 종일 좀 또 보내봤는데, 저희가 회를 칠 줄 알았으면은 사무실에서 회를 쳐갖고 직접 이제 회 치는 모습까지 좀 보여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저희가 아시잖아요.
감사합니다, 피딜. 네.
저희 심신이 미약해가지고 <laughs> 너무 무서움이 많아가지고. 정말 근데 확실히 느꼈던 게, 여러분, 생선은 무조건 크다는 게 맛있다고 그러잖아요. 큰 게 귀하기도 귀하고 비싸기도 비싸고. 근데 확실히 저는 이렇게 큰 생선이 있는 걸 몰랐는데 먹어보니까 확실히 부위마다 맛도 다르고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피딜 앱 이용해가지고 한번 드셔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되게 다른 거보다 되게 일단 저는 신선하다는 거에서 되게 좀 많이 점수를 좀 주고 싶고, 오늘 하루 종일 고생 많았어 감자야.
네, 맞아요. 고생 많았습니다, 고구마 형님.
진짜 우리 진짜 오래간만에 훈훈한 모습으로 마무리한다.
네.
자, 저희는 지금까지 고구마였습니다.
저는 감자.
예!
예.
도미야.
보고 싶다 벌써.
같이 한 시간은 길지 않았지만 벌써부터 그립네요.
그 향기가 너무 벌써 그립다. 그 비린내.
네.
도미야, 맛있었어.
도미야, 맛있었어.
맞지? 내 맛있지? 쉬라. 간다잉.
춤을 추고 싶은 밤이야. 낮은 옥탑에서 때로 몰려오는 걱정거리들을 피해서 <laughs> 새파랗게 젊은 영감들을 위해서 술보다.